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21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540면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14장 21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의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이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영적 근무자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12장에서 16장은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분열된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죽은 뒤에 이스라엘 북쪽 열 지파의 대표들이 르호보암을 찾아가서 솔로몬의 왕이 부과하였던 그 노역들을 줄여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이 잘못된 이야기를 듣고 더 큰 노역을 그들에게 씌우게 되죠. 그러자 그 열 지파의 대표들이 하나님의 예언하신 대로 여로보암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게 되고 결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 내 말을 듣고 따르면 다윗의 집을 세운 것처럼 너의 집도 세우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는데 여로보암이 그 약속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로보암이 행했던 악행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었고요. 그 이후에 이스라엘의 악한 왕들이 나타났을 때 그들을 표현하는 말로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라는 말이 관용어처럼 사용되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남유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여로보암의 죽음까지를 기록한 뒤에 오늘 본문에 이어서 그 동시대의 남유다의 상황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유다도 상황이 크게 다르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21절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면서 바로 이어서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여러분, 이렇게 유다가 악을 행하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23절에 보면 그 이유에 대해서 나타내는데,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다시 말해서 유다가 악을 행했던 이유는 이 솔로몬 왕이 이방 여인들을 왕궁으로 들이면서 함께 들어온 이 이방 신들을 깨끗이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산당을 세우고 우상을 세웠기 때문에 그 우상 숭배의 악한 것들이 그들의 모든 행위가 악해질 수 있도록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르호보암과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한 것이 얼마나 심각한 일이었는가 하면 22절에 보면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전까지의 기록들을 보면 대부분 각 개인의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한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르호보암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는 표현보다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 더해서 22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더 뛰어난 악을 행하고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 왕이 그 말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으며 그들의 신들을 자신의 왕궁으로 들여와 섬기기 시작했던 그 악행들이 마치 눈덩이가 굴러서 점점 커지듯이 구르고 굴러서 온 유다에 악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의 악이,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24절을 보시면 그 땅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을 사용하셔서 쫓아내셨던 그 민족들의 이방신들의 잔재가 지금까지 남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을 완전히 제거해 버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했던 것이 지금에 와서 여전히 영향을 계속해서 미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가나안에 있었던 이방신들의 그 문화가 여전히 남아서 그 여호와를 통해서 쫓아내지 못했던 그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들을, 우상숭배하는 일들을 지금 이 유다 사람들이 행하고 있었다, 본받아 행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악한 문화를 내 옆에 두자 나도 모르게 계속하여서 그 영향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제목을 제가 그래서 근묵자흑, 영적 근묵자흑이다라고 제목을 지은 것이, 근묵자흑이란 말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먹을 가까이 하다 보면 나 자신도 모르게 검어진다라는 뜻으로서 좋지 못한 사람, 악한 것들과 가까이 하면 악에 물들게 되니까 그것들을 멀리하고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는 사자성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영적인 세상에서도 우리의 영적인 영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의 상황이 적용이 됩니다. 죄악을 멀리하고 대수롭지 생각하지 않고 가까이 하는 순간 나도 모르게 그 죄악에 물이 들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선하고 의로운 자라고 생각할지라도 우리의 내면이 죄로 여전히 무너져 있기에 우리가 주님의 의를 의지하는 노력, 이 악을 떠나려는 노력, 이런 것들이 없다면 순식간에 우리의 영혼들이 악으로 검게 물드는 일이 벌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 유다에 일어난 이 악행들이 바로 그러한 영향들이었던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들을 끊어내지 못한 채 옆에 두고 있었고 아무렇지 않은 듯 대수롭지 않게 살아가고 있었던 그 유다 사람들의 삶에 검은 악이 점점 물들어 순식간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이 영적 근묵자흑의 삶을 잊어버리게 된다면, 그래서 검은 것을, 악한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우리 옆에 두고 가까이 하고 있다면 우리 이전의 어떤 조상들의 죄악보다 더 악한 죄악을 범하는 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의 삶에서 여러분, 얼마나 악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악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게 그 악을 가까이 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모른 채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삶이 죄악으로 물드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벌어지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아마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혹은 바깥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으로 들어오는 불평과 불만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때로 회사에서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들, 결정들이 생길 때에 우리의 마음에는 나도 모르게 불평의 마음들, 불만의 마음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너보다 잘 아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는 교만의 마음도 생겨납니다. 그래서 그 결정들을 나도 모르게 비판하고 비난하는 상황들이 생기게 되죠. 그런데 더 좋은 것을 위한 건설적인 비판과 또 토론의 과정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어떤 것이 있냐면 내 그럴 줄 알았어 라는 마음이 있게 되는 겁니다. 하고 다니는 행동을 보니 알겠더라, 그런 결과가 나올 줄 알겠더라 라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생기게 되는 것이죠. 성장을 위한 비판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잘난 것을 드러내고 그들이 못난 것을 드러내는 그러한 불평불만, 비난이 또한 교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나도 모르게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소하게 여겨지는 검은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어지면 어떠한 마음이 생겨나게 됩니까? 결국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보면 그러한 일들이 떠오르게 되고 미워하게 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요한일서 3장에 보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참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그저 우리의 마음으로 그에게 표현하지 않더라도 미워하는 마음만 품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살인만큼이나 정말 악한 죄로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들을 미워하면 그들에게 전해질 복음이 막히는 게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에게 우리가 믿는 바 그 복음을 어떻게 기쁘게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는 기회를 막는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이 그리고 제가 이러한 영적 근무자의 삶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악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그 악에 물들게 되어 있다라는 것, 우리의 마음에 불평과 불만의 마음을 품으면 품을수록 그것이 성장하여 미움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의 전진에 방해가 될 수 있다라는 것, 우리는 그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뭐 이 정도쯤이야, 이 정도 마음이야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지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의, 주님의 의를 의지하며 언제나 내 마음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해주십시오라는 그러한 고백의 마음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 작은 마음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우리의 영혼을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검게 물들게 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다가 바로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영광의 나라가, 솔로몬의 그 아름다운 성전을 지은 그 축복의 나라가 그 곁에 두었던 죄악들, 솔로몬의 그 죄악들, 이방신을 불러들이고 아무렇지도 않게 함께 혼합한 그 종교 생활을 했던 그들의 삶에 물이 들고 온 유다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그러한 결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을 가만두고 계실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의 잘못을 심판하시는데, 오늘 본문 27절에 보면 놋으로 방패를 만들게 될 만큼 예루살렘을 공격하게 만드십니다. 애굽 왕 시삭을 사용해서 말이죠. 당시 돌만큼이나 흔했던 은조차도 남기지 않고 모조리 가져갔기 때문에 놋으로밖에 방패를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금으로 대변되었던 솔로몬 왕국의 영화를 하나님께서 다시 가져가신 것이죠. 이제는 놋 방패로 표현되는 심판과 비참한 현실이 그들 앞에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평화와 안정은 누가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까? 우리가 다 알다시피 하나님으로부터 그 평안과 안정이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다 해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서는 그 평화와 안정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금이 넘쳐나도 우리는 또 그 금을 누가 훔쳐가지는 않을까, 잃어버리지는 않을까, 우리의 마음에 불안한 것이 인생입니다. 아무리 명예가 높다 하더라도 어떠한 한순간의 실수로 그 명예가 사라지지는 않을까라는 전전긍긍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결국 진짜 평안은 영생을 소망으로 두고 주님을 만난 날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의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내 삶은 주님이 붙들고 계신다라는 것을 신뢰하는 자들만이 이 세상 어떤 풍파 가운데서도 그 안정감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유다에게 남은 것은 놋방패로 상징되는 심판과 패배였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악을 가까이 하는 그 유다는 그 조상의 어떠한 죄악들보다 큰 죄악을 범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영화를, 금방패를 가져가셨던 것이죠. 그리고 30절에 어떻게 기록하십니까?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에게는 그 인생이 항상 전쟁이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언제나 불안하고 안정되지 못하고 싸워야만 하는 불안정한 인생이 그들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삶에 불안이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참된 평안 되시는 주님을 떠난 자들에게 어떠한 평안이 주어질 수 있겠습니까? 악의 길로 행하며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에는 항상 전쟁이 있으리라 라는 말씀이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이 이 르호보암의 길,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영적 근묵자흑의 삶을 살면서 죄악에 물들지 않도록 그 악한 길에서 벗어나기를 기를 쓰며 벗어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의 길, 그 십자가의 길로 묵묵히 걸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분을 소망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항상 전쟁이 벌어지는 그러한 불안정하고 비참한 인생이 아니라 잔잔한 호수와 같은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영적 근무자의 삶을 기억하며 나도 모르게 악과 가까이 하고 있던 모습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슈케나의 영광과 언제나 동행하고 함께하는 그러한 복된 인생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